이게 쟁점으로 많이 등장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판결이라서 봐보려고요. 사실관계가 뭐냐? 그러니까 2021년에 피고인이 처음에 걸리기는 뭘로 걸렸냐면 토렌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얼굴 유출 고화질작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90개짜리 번들 야동을 다운을 받은 거예요. 이게 아마 불찰물인 것 같아요. 아청물은 아닌 것 같고 불찰물인 것 같은데 이걸로 일단 조사가 시작이 됐고 스타트는 이걸로 끄는 거고 여기서 말하는 본건은 불찰물 소지가 맞고 근데 실제로 압수수색을 할 때 경찰이 본건인 불찰물뿐만 아니라 성착취물을 발견하고 요 성착취물에 대한 거를 별도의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지 않은 상태로 가져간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문제는 즉 본건에 해당하는 불찰물 소지는 파일이 두 개밖에 안 되는데 별건으로 잡혀있는 성착취물 소지 관련해서 개수가 훨씬 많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 사건 변호사는 다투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항소심에서는 이겼고. 근데 여기서 별도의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걸 이해하려면 그 판결을 알아야 되는데 그 압수수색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영장에 의해서 하는 도중에 그 해당 영장에 써 있는 범죄 사실이랑 그 수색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증거물이랑 그 양자 사이에 관련이 없으면 그러면은 별도의 영장을 받아야 되고 만약에 관련이 있으면 그러면 별도의 영장을 발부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 판례가 있는데 그걸 알면 이 부분 이해가 잘 가고 계속 보면 여기까지를 정리하면 이 사건의 변호사님께서는 이걸 다툰 거예요. 애초에 범죄 혐의는 불찰물 소지였는데 그 영장에도 범죄 사실은 불찰물 소지로만 돼 있었는데 왜 그 압수수색을 해갔으면은 불찰물 소지된 것만 봐야지 왜 아청물까지 증거를 다 싹 다 가져가냐. 그러면 불찰물이랑 아청물 소지는 관계가 없으니까 그러면 아청물 소지 가져갈 때는 영장을 따로 쳤어야 되는데 그거 영장 안 하고 가져갔으니까 위수증이다. 증거 능력이 없다. 이렇게 다투신 거예요. 원심 판단은 변호사님의 편을 들어줬어요. 실제로. 그죠? 원심이라는 건 이제 항소심 얘기하는 거겠죠. 원심이 피고인의 편을 손을 들어줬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불찰물 소지랑 성착취물 소지랑 관련성이 없다 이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럼 그 근거가 뭐냐면 그 성착취물 소지랑 불찰물 소지는 입법 목적이 다르다는 거예요. 구성요건도 당연히 다를 것이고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건 입법 목적이 다르다는 부분이거든요. 대법원에 가서 이 결과는 뒤집히지만은 대법원은 이 부분에 대한 명백한 반대 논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아킬레스건이긴 해요. 근데 아무튼 간에 입법 목적이 다르다. 그리고 시간적 간격이 있다. 그리고 성착취물은 불상의 사이트에서 다운받은 거고, 그 다음에 이 사건 불찰물은 토렌트에서 다운받은 거라서 범행 수단이 다르다. 그래서 기본적인 사실관계 동일성을 인정하기 어렵고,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된다고 보기도 어렵다. 그러니까 입법 목적이 다르니까 불찰물 소지랑 아청물 소지는 입법 목적이 당연히 다르니까 서로가 서로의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된다고 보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원심의 판단이 일견 합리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대법원에서 이게 뒤집혀요. 이 실무에서 정말 쟁점이 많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대법원 판례가 이제 이렇게 나와버린 이상 이제 웬만한 거는 다 관련이 있다고 하면서 <clears throat> 또 영장 치지 않고 싹 다 별건으로 뒤지는, 현재까지도 이게 관행이었는데 싹 다 뒤지는 이런 걸 더 맘 편히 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아, 그래서 아무튼 대법원이 왜 뒤집었나를 보면은 대법원은 일단 관련 법률, 해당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하려면은 해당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하려면은 일단 압수수색 영장의 혐의 사실과 객관적 아니면 인적 관련성이 인정되거나, 여기서 말하는 객관적 관련성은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을 의미한다는 것이고, 이에 더해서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이 꼭 없다고 하더라도 간접 정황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경우에도 인정할 수 있다. 핵심은 이 부분이에요. 간접 정황 증거나 자백의 보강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경우에도 관련성을 인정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고요. 이 문장에 기대서 근거해서 대법원은 원심을 바꾼 거예요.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한 경우는 많지 않으니까 이 사안에 있어서도 기본적 사실관계가 당연히 달랐고, 근데 이제 간접 정황 증거가 되면은 관련성이 있다고 본다. 그러니까 굉장히 넓게 보는 거죠. 아, 그 다음에 대법원이 한 가지 더 법리를 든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거예요.
그러니까 영장에 써져 있는 사실이랑 영, 영장에 따라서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발견한 죄. 그러니까 이 사안으로 따지면은 성착취물 소지랑 불찰물 소지, 요 양자 간에 서로가 서로한테 시너지를 내가지고 피고인으로 하여금 어떤 상습성이 있다고 생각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경향성의 발현을 추측해 한다거나 그리고 뭐 범행 수단도 사진첩에 파일 형태로 남아있거나 이러면은 유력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요런 법리를 하나 더 넣어놔요. 그러니까 첫 번째 법리 요 부분을 어차피 써먹을 건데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먹을 수 있게끔 이제 다시 한 번 더 니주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유를 대는데 결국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압수영장의 범죄 사실 부분에 불찰물 소지만 기재되어 있었던 건 알고 있어요. 근데 불찰물 소지가 됐든 성착취물 소지가 됐든 간에 내밀한 신체가 노출되거나 성관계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건 맞지 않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똑같지 않냐. 유사한 측면이 있다. 그리고 성착취물 소지가 범죄 사실 파트에는 없었지만 압수수색을 필요로 하는 사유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튼 간에 압수가 필요하다는 부분이 적혀 있었고, 그러면 당시에 수사기관이 뭐 정확히는 안 나오지만 아무튼 추가 여죄 부분에 대한 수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어떤 뭐 이유가 있었지 않았겠냐 하는 것과 이 부분 약간 좀 황당한데 성착취물 소지랑 불찰물 소지가 둘 다 계속범이기 때문에 이거를 경향성의 발현에 따라 하나의 범행으로 이어진다고 볼 여지가 있다. 논리 구조가 이래요. 계속범인 측면이 있고 성착취물이나 불찰물 소지나 그러면은 같은 경향성의 발현이고 그러면은 같은 서로는 서로에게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되어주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관련성을 인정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영장 없어도 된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아무튼 구체적으로는 안 써있네요. 아무튼 관련성을 인정할 수 있으니까 별도의 영장을 안 쳤더라도 음, 그냥 기존 영장에 따라서 성착취물 소지까지 증거를 가져갈 수 있고 그러면은 별도의 영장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유소증이 아니니까 증거 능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 뭐 대법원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니까 당연히 뭐 받아들여야지 뭐 별 수가 있겠어요. 당연히 그렇게 이제 하는 건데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제 생각에는 문제라기보다는 대법원 말이 맞지만 <laughs> 그걸 뭐라고 하겠어, 대법원이 맞대. 근데 이제 그냥 소심한 나의 문제 제기는 뭐냐면 일단 첫 번째는 입법 목적이 다르거든요. 성착취물 소지랑 불찰물 소지랑 입법 목적이 달라.
입법 목적이 다른데 서로가 서로한테 어떻게 간접 증거랑 정황 증거가 돼요? 그걸 정확히 모르겠어요. 각 죄의 성격이 비슷해야지 서로가 서로한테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되는 거지. 성착취물 소지는 제가 아청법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미성년자 아이들을 보호하는 거고, 이거 성폭법 카찰죄 이런 거는 보호법익이 뭐 성적 자기결정권 보호 이런 거라서 약간 다르단 말이야, 아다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된다는 거는 그게 엄청 정치한 논리 흐름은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미 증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안의 경우도 그렇고 제가 했던 경우도 그렇고 처음에 걸린 거는 불찰물 소지잖아요. 그러면 이 불찰물 소지 관련된 증거는 이미 디지털 포렌식 해가지고 물증으로 나와 있어. 그래서 뭘 더 보완하고 자시고 할 게 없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뭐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야. 근데 이 법리를 따다가 영장이 없는, 아무튼 간에 영장이 없는데 이 법리를 따다가 관련성이 있다고 보는 거는 조금, 뭐 때문에 자꾸 이러냐면은, 아니, 뭐 잘못한 사람 뭐 손가락질하고 총질하는 것만큼 쉬운 게 어딨어요. 그건 뭐 나도 동의하고 잘못하면 처벌 받아야죠. 그리고 뭐 그거 뭐 책임을 추궁하고 나쁜 사람 만드는 것처럼 쉬운 일이 어딨어. 그거는 그것처럼 쉬운 일은 없어 세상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국가의 공권력이라는 거는 좀 자제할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애초에 그렇게 나는 배웠단 말이야. 법대 다닐 때. 그렇게 가르치지 말든가 그러면은. 국가 공권력은 항상 자제해야 되어야 되는 거고 최소한으로 쓰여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기본 법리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그 해당 사건이랑 관련이 있으려면 기본적인 사실관계가 동일하거나 아니면은 범행의 동기나 경위, 범행의 수단, 방법 뭐 이런 게 유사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성착취물 소지랑 불찰물 소지는 일단 기본적 사실 동일하지 않은 거는 명백하고, 그 다음에 범행 수단이랑 방법도 원심에서는 이걸 다르다고 봤단 말이에요. 시간이랑 장소도 다르고. 근데 이게 그 불찰물 소지랑 성착취물 소지랑 입법 목적도 다르고, 그 관장하고 있는 법률도 다르고, 그 다음에 보호법익도 아동 청소년에 대한 보호라는 측면을 가진 아청법이랑 그 성폭법상 카찰은 성적 자기결정권 보호를 해서 아다리가 완전히 맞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미 증거가 명백히 있는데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필요하다고 이걸 막 뭐 간접증거 정황증거 너무 필요하잖아 막 이러면서 이거를 또 탁 터는 것도 조금 이상하고, 그 다음에 상습성이랑 경향성도 그냥 갤러리에 그게 담겨 있다는 것만으로 무슨 상습성이랑 경향성이 같다고 본 것 같은데 대법원은 죄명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거가 반복돼야 상습성이 있는 거고 그 같은 게 반복돼야 경향성이 발현되는 건데 입법 목적이랑 구성요건이 다른데 이게 반복된다고 뭘 경향성이랑 상습성이 바로 인정이 되나? 이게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나 싶은 거예요. 이게 이미 근데 이미 수사 실무는 이렇게 해오고 있는 경우가 엄청 많았는데요. 이 대법원 판례가 나오기 전 학교 다닐 때 배운 거 영장의 기재 사실만 가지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런 판례가 있었어요. 여기 이 판례에도 인용이 돼 있는데 동종 유사 범행이라는 사유만으로 객관적 관련성이 있다고 볼 수는 없다. 뭐 이런 판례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맨날 내가 요 판례 같은 거 막 수사관님한테 보여드리면서 왜 2023년에 잘못한 거 수사하면서 2020년 거부터 보냐 막 이런 거 엄청 따졌었는데 이제 이런 대법원 판례가 나와버리면 뭐 더 수사관님이랑 또 투닥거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제 다 보는 거죠. 뭐 다 들어. 요즘에는 핸드폰에 다 있잖아요. 뭐 일기장부터 시작해서 뭐 계좌, 뭐 카카오톡 대화 내용, 뭐 사진첩 이런 게 모든 게 다 핸드폰에 있잖아요. 대법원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 이렇게까지 막 죄도 다르고 보호법익도 겹치지 않는 양자 간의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범위를 확 넓혀버리면 그러면은 어떤 특정한 죄로 영장이 하나만 나와버리면, 예를 들어서 불체물 소지만 가지고 영장이 나오면은 꼭 이 사건처럼 성착취물에 더해서 성착취물 같은 사진이 있나 없나 보는 거에 더해서 뭐 일기장도 볼 수 있지. 뭐 평소에 뭐 그런 내용을 일기 혹시 써놓지 않았을까? 이러면서 일기장도 볼 수 있는 거고, 뭐 카톡 대화 내용도 평소에 뭐 또 이런 대화를 하는 애는 아닐까? 이러면서 카톡도 다 보는 거고. 그렇게 따지면은 인생 전체를 다 들여다보는 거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뭐 잘못하는 사람 게다가 성범죄자인데 얼마나 조직이 좋아요. 뭐 누가 편들어주는 사람도 없을 텐데 뭐 막 조지면 되는 거지 뭐. 또 뭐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너는 왜 이렇게 가해자 편을 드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가해자고 자시고 사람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고요. 제가 뭐 언제 봤다고 가해자 편을 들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니고 이렇게 범위가 넓어져 버리면은 가뜩이나 실무에서 정말 다 탈탈 털거든요. 정말 이 디지털 포렌식 한번 들어가면. 근데 이런 판례까지 나와버리면은 진짜 변호사들도 손쓸 방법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남은 거 하나는 임의제출을 할 때 최대한 그 임의제출의 그 취지를 한정해서 임의제출을 하거나 아니면 영장을 받아오시더라도 이전에 장관님처럼 비밀번호를 안 풀어주거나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경찰을 믿고 핸드폰을 줬으면 그것만 잘라가지고 가져간다는 믿음이 있으면 당연히 수사에 협조하죠. 근데 뭐 주면 다 털어버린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사람이 내가 어디까지 털릴지가 모르면은 뭐 털어서 뭔지 안 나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